DIMF 뮤지컬 스타란 다섯 글자.
세 번 떨어짐.
저에게 DIMF 뮤지컬 스타란?
DIMF 뮤지컬 스타는 나에게?
DIMF 뮤지컬 스타는 나에게?
DIMF 뮤지컬 스타는?
DIMF 뮤지컬 스타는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별거 안 물어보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잠시만요.
아, 좀.
너무 멋있어요. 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답변이에요.
아메리카노. 되게 엄청난 게 어른의 맛이 날 것 같지만 정작 그거를 맛보면은 누구에게나 빠져드는 매력, 다시 해야 할까요? 엄청 커다래 보이지 막상 안에 들어가면 흥미진진해지는 약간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황금 동아줄? <laughs> 제가 이게 공고가 올해 초에 났었잖아요. 제가 작년까지도 입시를 했었어요. 근데 다 떨어지고 뭘 해야 될지 너무 막막할 때 보냈더니 불합격만 몇 년, 5년째 받다가 합격을 처음 봐가지고 정말 동아줄 같았어요. 그것도 황금 동아줄 같았어요.
적혀있는 대로 뮤지컬 스타?
다섯 글자로?
네. 같이 뮤지컬 하는 친구들이 여기 와서 상도 타고.
누가요?
규민이도 저랑 같은 동기였고 거기서 방송에 나오고 그 사람이 스타가 되고 노래로 인정받는다는 게 너무 부러웠어요. 나를 스타를 만들어줄 곳 붙게 된다면. 그래서 뮤지컬 스타인 것 같아요.
하나의 무대? 요즘에 무대를 설 그런 곳도 없고 하는 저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애증의 존재. 너무 <laughs> 힘이 들어서 연습을 하는 게 시간을 저는 쪼개 쪼개서 연습을 해야 되니까 연습할 공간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학생들 레슨 끝나면 짬내서 한 5분 부르다가 다음 학생 들으면 아 그래요 레슨 시작할까요? <laughs> 이렇게 레슨하고 문 닫기 직전에 원장님께 허락 구해서 연습하고 진짜 쪽잠 자듯이 쪽연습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그게 좀 증이었고요. 그래서 근데 그러면서도 그래 이렇게까지 하면서 해야지 해서 이건 또 애정이니까 애증의 존재가 맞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세 번 떨어짐. 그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계속 애매하게 한 2, 3차에서 떨어지니까
쉽지 않죠.
네.
도전하는 게.
저만 바보짓 안 하고 그냥 하라는 것만 하면 충분히 저는 그랬다고 생각해요. 세 번 떨어졌으니까 이제 올라갈 때 됐죠.